볼리바르는 베네수엘라의 부유한 가문에서 태어났다. 유럽에서 교육받고 자유와 공화정의 사상을 접한다. 조국으로 돌아온 그는 스페인의 식민 지배를 보고 남미는 노예 상태다라며 혁명의 불을 지핀다. 1810년 그는 베네수엘라에서 독립을 선언하고 스페인 왕정과 전쟁을 시작한다. 전쟁은 길고 끔찍했다. 패배와 망명, 배신과 반란 속에서도 그는 다시 일어섰다. 1819년 볼리바르는 칠흑 같은 안데스 산맥을 넘는 강행군을 감행한다. 고산병, 추위, 굶주림 속에서 그는 병사들과 함께 강을 건너고 산을 넘는다. 그리고 보야카 전투에서 스페인군을 꺾는다. 그날 이후 남미의 해방은 현실이 되기 시작했다. 그는 콜롬비아, 에콰도르, 페루, 볼리비아의 독립을 이끌었고 새로운 공화국을 꿈꿨다. 그러나 정치의 복수, 내부 반란, 암살 시도. 1830년 그는 권력도 없이 가족도 없이 말라리아에 걸린 채 홀로 죽는다. 하지만 그의 이름은 남았다. 볼리비아, 그의 이름을 딴 국가, 남미 대륙 곳곳에 그를 기리는 동상과 도시가 있다. 그는 영토를 원하지 않았다. 그는 자유를 남겼다. 시몬 볼리바르.